누가복음 십구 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십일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달란트 비유와 유사한 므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므나는 화폐 단위입니다. 그리스 화폐 단위로 기억을 하는데, 달란트 그러면 육십 므나라고 합니다. 육십 므나. 일 므나는 백 데라니온. 데라니온이나 드라크마는 같은 단위인데, 그러니까 데라니온이 하루 일당 품값이라고 계산을 하시면 한 달란트는 무려 구억에서 십억 정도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가치로 한 달란트. 그러니까 달란트 비유해서 이 한 달란트 받은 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거죠. 한 므나는 백 데나리온. 한 므나도 큰 거죠. 그러니까 이 백 데나리온 그러면 그 적은 돈은 아닙니다. 하여튼 그런 그 화폐 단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화폐 단위라고 하는 건 예수님의 소유 중에서 종들에게 맡겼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달란트 비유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죠. 다섯 달란트, 세 달란트, 한 달란트 이렇게 세 종에게 나눠줬고, 오늘 본문은 이제 종 열을 불러서 각각 한 달란트씩 주신 것 같아요. 이 주인으로 표현되어 있고, 오늘 본문은 특히 그 귀인, 귀한 사람이다. 예수님 자신을 지칭하는 건데 비유니까 귀인이 왕위를 받으러 타국으로 가는 걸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이 귀인 그러면 이제 뭐 비유의 말씀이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주인, 곧 주, 예수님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먼 나라는 그러니까 하나님 보좌가 있는 셋째 하늘에 있는 그 나라죠. 거기로 복귀하셨습니다. 그러면 이해가 됩니다. 이 말씀을 왜 하시느냐면 십일 절 말씀, 예수님이 저 이 삭개오 비유를 마치고 이 비유를 더 하신 거거든요. 예루살렘에 가까이 예수님이 오시니까 이제 곧 예수님이 왕이 돼서 이스라엘이 회복이 되고 독립이 되고 예수님이 왕으로 통치할 그러한 나라가 임할 것이라고 다들 들떠 있어요. 뭐 군중들은 물론이고 사도들도 그러한 그 어린 믿음의 상태를 벗어나지 못한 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비유로 다시 한번 예수님은 이 땅에서 지금 왕을 하기 위해 오신 게 아니라 왕위를 받으러 가셔야 된다는 걸 설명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 승천하셔야 되는 것을 여기에다 내포하고 있는 그런 비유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참 여러 가지 그 달란트 비유하고는 몇 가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것이 이 종열을 불러서 은화 열 므나를 각각 나눠준 거죠. 그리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해라. 예수님이 돌아올 때까지 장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이해할까요? 사람들은 육신적 생의 기한이 있잖아요. 예수님은 아직도 안 오셨습니다. 그럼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려면은 살아있는 동안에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도 이해할 수 있지만 이것은 결국은 사도들에게 주신 말씀으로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들에게 한 므나씩 나눠준 거죠. 지금 사도들이 지금도 지금도 사도들이 이 여기서 표현한 말씀을 언어를 적용하면 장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기록한 신약 성경이 예수님의 목적에 합당하게 예수님을 다시 오시게 하기 위해서 일하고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교회의 기초석이 돼서 예수님의 몸으로 세워져 가는 일을 사도들이 하고 있는 것, 그걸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그런데 그 종들 말고요. 백성들이 십사 절 말씀이죠. 그 귀인, 곧 예수님을 미워해요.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원하질 않아요. 훼방한다는 거죠. 이 사람들이 누굴까요? 백성이? 마귀에게 쓰임받는 자들입니다. 교회를 훼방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나아가서 교회에 들어와 있지만 예수님의 몸이 건강하고 온전하게 세워지는 그 일을 방해하거나 게으르게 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오시는 거는 상관 안 해요. 그러니까 이 백성이 아, 이 기독인은 아니지 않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기독인 가운데 여기에 예수님을 본의 아니게 미워하는 그러한 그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예수님이 왕으로 오셔야 되는데 왕으로 오시는 조건이요, 그 교회가 흠이 없이 완성돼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충족된 숫자, 이기는 자들이 채워져야 해요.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여러 부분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힌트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반드시 돌아오시죠. 이 다시 온다는 걸 강조하는 겁니다. 달란트 비유나 므나 비유는요, 테마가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이 비유는 내가 다시 갔다가 반드시 올 거야. 그리고 그 내용들을 보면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이렇게 공, 어, 이 예수님 생애를 기록한 복음서에도 예수님이 반드시 다시 오신다, 오면 심판하신다고 하는 예수님의 확고부동한 일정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왜 소홀하게 다루는지, 그리고 중요하게 설교 시간에 강조하지 않는지 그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것 또한 이런 것들이 훼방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왕됨을 원하지 않는 자들, 않는 자, 곧, 곧 마귀에게 쓰임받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렇지 않는 신실한 믿는 자들이 더 많겠지만은 오늘날 교회의 모습은 그런 과정 속에 점점 더 깊이 빠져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현상 분석을 하게 됩니다. 달란트의 비유, 므나의 비유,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비유가 예수님이 하신 그 비유의 목적은요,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로 복귀했다가 그리고 반드시 다시 오신다. 올 때 심판이 있다. 그리고 맡긴, 예수님의 소유를 맡긴 자들, 맡은 자들에 대한 결산이 있다는 겁니다. 회개한다는 겁니다. 회개, 계산한다는 겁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하시잖아요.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그들을 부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물론 예수님은 이런 비유 말씀은 우리 인간이 알아듣기 쉽게 하신 거죠. 이걸 뭐 회, 회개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사도들 함께 오실 텐데, 적어도 천사들하고 함께 오시지만은 사도들이 예수님과 함께 심판하는 자리에 앉는 걸 보면 이건 우리를 위해서 쉽게 비유로 설명하신 내용입니다. 그들은 지금 사도들은 장사를 하고 있죠. 결국은 이 말씀을 이제 사도들의 말을 듣고 믿음을 지켜가는 성도들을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말씀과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차 청중은 사도들이지만 사도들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를 성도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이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육 절에서 이제 그 이십칠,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칭찬받는 종이 있고 그리고 징계를 받는 참 그 악한 종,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게으르고 악한 종이고 칭찬받는 종들은 이 선하고 신실한 종, 성실한 종이죠. 믿음 있는 종, 이렇게 구별이 되어 있는데 오늘도 그 유형은 비슷합니다. 다만 칭찬받는 종들에게는 고을을, 고을 통치권을 나눠주세요. 첫째 종에게는 열 고을, 둘째 종에게는 다섯 고을 통치 영역을 나눠주시는데 이 부분이 사실은 마태복음에는 없습니다. 달란트 비유와 므나 비유의 이 므나 비유에서 다른 점 가운데 하나가 이겁니다. 그 나라가, 그 나라, 고을, 고을이면 이제 영토 가운데 부분이잖아요. 그것이 어딜까? 그것은 예수님의 나라, 곧 그리스도의 왕국, 통치권을 사도들에게 나눠주시는 것 같아요. 물론 영적인 공간에서의 통치 나눠주시는데 이것도 비유라고 저는 이해를 합니다. 함께 통치하실 겁니다. 이기는 자들과 함께. 그러니까 거기에 이제 사도들이 기초석이 돼 있으니까 교회에 당연히 고을 통치권을 행사하겠죠. 예수님의 생각과 같아진 자들이니까 어떻게 하든 통치는 일사불란하게 일어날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오해하고 신뢰하지 않은, 불신했죠. 예수님을 아주 이, 이 강도 같은 사람으로 이해한 것 같아요. 남의 걸 빼앗는, 뭐 강탈하는, 보면 뭐 읽어보면 그렇습니다. 이십일 절이 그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해서 내게 준 한 므나를 수건에 싸놓았다. 그 얘기죠. 그리고 이제 더 덧붙입니다. 엄한 사람이니까 무섭습니다. 무섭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 뭐 당신은 참, 예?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그러니까 빼앗는다는 거 아니에요. 두지 않은 걸 <laughs> 남의 걸 빼앗고 참 그 심지 않은 걸 거두는 날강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참 그렇다면 너 그거 왜, 그 당시에는 뭐 은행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우리말 표현은 이해하기 쉽게 은행으로 표현했습니다. 저당 뭐 전당포 같은 거 거기다 맡겨서 이자라도 좀 불려놔야 되지 않느냐, 그런 말씀이죠. 그를 어떻게 처분하십니까? 처분에 대한 말씀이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이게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과 다른 점이죠. 고을을 나눠서 통치 권한을 주신 부분과 요 두 번째 크게 다른 점이 바로 요 점입니다. 예수님이 왕됨을 원치 아니하였던 자들에 대한 처벌, 아주 직설적인 표현입니다. 저 원수들을 내 앞에서 죽이라고, 장소까지 내 앞에서 죽이라, 멸하라는 거죠. 우리들 개념으로는 이제 이 주인이, 귀인이 사람이니까 사람으로서 처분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오실 때 이 명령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그리스도의 심판 때에서는 영벌에 들어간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죠. 양과 염소의 비유 속에서 영벌에, 그리고 달란트 비유에서는 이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공통점이 있죠. 바깥 어두운 데나 영벌, 한 시대에 감옥에 처분하는 거는, 어, 들어가는 거는 그 지옥에 던지라는 명령입니다. 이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 내 앞에서 죽이라라고 하는 이 명령 또한 지옥에 던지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심판 때만 적용하면 그렇습니다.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않던 자들, 그건 사람이죠. 사람들. 그러니까 마귀에게 이 포섭돼서 그들의 종노릇을 한 자들, 그들은 지옥에 던져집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원수가 또 있죠. 진짜 원수. 이거에 대한 심판은 백보좌 심판 앞에서 이루어집니다. 마귀와 짐승, 뭐 거짓 선지자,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제일 먼저 불못에 던져지고 그 다음에 마귀가 불못에 던져지는데, 백보좌 심판 때에서는 이 사람들만, 사람들만, 생명책에 이름이 없는 자들만 처벌이 되죠. 그러니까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은 일 차적으로는 그리스도의 심판 법정을 가리킨다. 그래서 이 달란트 비유와 므나 비유의 테마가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이라는 말씀을 앞서 강조해서 드린 바가 있는데, 요 이십칠 절의 말씀이 심판입니다. 예수님이 왕 되는 것을 원하지 않던 자들이 벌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힌트 받습니다. 그걸 잘 지금 유, 유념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이거는 누구냐면 그리스도의 심판 때에서 심판 법정에 올라가는 자들은 믿었던 자들입니다. 그 기독인들입니다. 기독인들 가운데 예수님이 왕됨을 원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원수들과 짝이 돼서 내가 다시 오는 것, 왕으로 통치하는 걸 반대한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들을 예수님 앞에서 죽이라고 그래요. 그 심판 법정 앞에서 천사들에 의해서 지옥에 던져질 겁니다. 이거는 지옥 판결입니다. 이걸 꼭 구별하시기 바랍니다. 믿는 자, 믿기만 하면 다 구원받는다. 예수님 오시기 전에 죽는다면 곧바로 천국에 올라간다라고 하는 정말 잘못된 기독교 교리, 그거에 빠져 있으면 오늘 본문 말씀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납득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싫죠. 이런 복음, 이런 말씀을 전하면 다들 외면합니다. 그러나 귀 있는 자는 들으시기 바랍니다. 진리를 선포하면 결과는 괘념치 말라고 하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제가 올바른, 올바르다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한 결과에 대해서는 개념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담대하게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이 말씀을 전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듣고 믿는 자 가운데에서 돌이키는 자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